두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택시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사고가 났다고 보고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불이 난 자전거를 옮기려던 남성이 큰 소리가 나며 불길이 커지자 몸을 피합니다. 어제 오후 일곱 시쯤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 길거리에 세워져 있던 공유 전기 자전거에서 불이 나 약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고 인근에 주차돼 있던 차량 한 대가 일부 그을렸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여소연입니다.
주말인 오늘 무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이 시각 경기도 모습 보시면 하늘이 잔뜩 흐린 가운데 도로에는 빗물이 고여 있습니다. 현재 서울 서남권과 경기 동부에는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고 오늘 오전까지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에는 강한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어서 주의해야겠습니다. 예상되는 소나기의 양은 서울 등 수도권과 강원도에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소나기가 내려도 날은 무덥겠습니다. 현재 강원 산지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삼십일 도, 대전과 광주 삼십삼 도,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남부지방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밤에는 중부지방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송인 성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잊을만 하면 국내외에서 발생하는 항공기 사고가 여행객들의 불안감을 자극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이후 최다 항공사고 사망자를 기록하며 항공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때, 항공기 사고 발생 시 안전한 탈출법을 알아봅니다. 탈출할 때는 연기로부터 몸을 보호해야 합니다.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춰 비상구 방향으로 이동해주세요. 통로를 막고 짐을 챙기지 마세요. 탈출을 지연시키고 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행동입니다. 주머니에 날카로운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이힐 같은 뾰족한 신발은 벗어주세요. 탈출 후에는 충돌 장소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백오십 미터 이상 떨어져 구조대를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승무원을 믿고 지시에 따라 침착하고 질서 있게 대피해주세요.